혹시 일 등 번호가 알고 싶으셔서 이 채널 들어오신 분들은 자, 뒤로 가기. 자, 일 등 번호는 뭐 조상 할애비가 와도 몰라요. 자, 일 등 번호를 어떻게 알려줘? 뭘 알아야지. 만약에 제가 알고 있다고 치면은 전 안 알려줍니다. 날씨가 굉장히 꾸물꾸물하죠. 날씨고 나발이고 우리는 로또가 왜 안 되는지, 야, 이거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아직 저희한테 아직 순번이 돌아오지 않았다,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. 그나저나 순번이라는 게 이거 나한테까지 오긴 오는 건가? 오겠지 언젠가는. 자, 그게 이번 주일 수도 있습니다. 맨날 이번 주에 이씨 열받게 이씨. 아, 그나마 다행인 게 지난주에 자, 노원스파에서 자, 사 등 오만 원짜리 하나가 걸렸죠. 지난주에 한 육만 원, 육만 오천 원인가 정도 당첨이 된 것 같아요. 뭐 나름 선방. 어, 오랜만이네. 이번 주 로또 비용 아꼈습니다. 로또 비용 아꼈다고 그냥 좋아하고 자빠졌네. 뒤에 보이는 곳, 이번 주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. 잠실 매점이에요. 잠깐만, 잠실 매점 지난주에 이 등이 나왔잖아요. 노원스파도 이 등이 나오고. 아니 잠깐만, 노원스파에서 이 등 나왔길래 그냥 긴장 바싹하고 내가 구입한 거 한번 확인해봤더니 이 등은 아니더라고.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잠실 매점이랑 노원스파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. 예, 다녀야 돼. 뭐 한 주 걸러 한 주씩은 계속 나오는 것 같아, 이 등 이상이. 잠깐만, 여기 이 등이 나왔지 일 등이 안 나왔잖아. 이번 주는 일 등 목표로. 확실히 월요일은 판매량이 많이 적잖아요. 그래서 뭐 사람들이 많이 없는 거, 잠깐만, 은근히 또 줄을 서네. <laughs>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아, 역시 로또 명당은 어느 정도 줄을 서줘야 된다. 자, 일 등이 스무 번, 이 등이 구십 번, 이 등 당첨 백 번이 넘기려면 이제 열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. 자, 올해 가능하나? 어, 잠실 매점입니다. 예, 로또 명당 뭐 이런 거 어디 있겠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우리가 또 혹시라는 게 있잖아요. 가가지고 기가 막힌 일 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. 제가 막 로또를 구입했는데 이렇게 지금 줄이 안 서는 경우는 처음 봤네. 뭐 이제 슬슬 다시 또 올라오기 시작하는구만. 자, 이번 주 목표 언제나 그래왔듯이 아, 로또 일 등입니다. 맨날 목표 설정은 기가 막힌데 돌아오는 거는, 아 근데 지난주에 사 등 오랜만에 보여가지고 진짜 일주일을 버틸 수 있다는 그런 생각에 조금 기분이 좀 좋아지긴 했는데, 잠깐만, 지금 오만 원 돼가지고 좋아할 게 아닌데 이게 지금. 어 제가 석촌호수를 가려다가 비 올 줄 알았는데 지금 비가 안 오네. 그래서 한강을 좀 보러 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한강 가려면 여기서 버스 타야겠다. 뭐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은 한강을 보면은 뭐 그주 뭔가 조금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좀 들더라고. <laughs> 제 생각에. 어? 네, 그래서 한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, 이거 엘리베이터 고장난 거 아니야? 막 긁히는 소리가 나는데? <laughs> 잠실대교 남단이에요. 저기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은 한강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한강을 보러 온 게 아닌데, 지금 내가 지금 로또 번호를 보러 왔는데, 내가 지금 내가 촬영이 끝날 때까지는 비가 안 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 야, 이거 한강 볼만하네. 햇볕도 없고 한강 볼만합니다. 예, 여러분 보시죠. 아, 이렇게 조금 뻥 뚫린 곳이라도 봐야지. 너무 답답했으니까. 뭐 일 등도 안 되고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물이 많이 있네. 자, 여기 옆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죠? 아유, 잠깐만. 내가 지금 이거 보여주려고 여기 한강 온 게 아닌데 내가 지금 로또 번호 봐야 되는데, 그냥 제 느낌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뭐 한강을 보면은 왠지 조금 뭔가 좀 잘 될 것 같기도 하고. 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로또 천백삼십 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난주 당첨 결과 좀 좋은 결과가 있으셨나요? 어, 지난주 같은 경우는 다시 이제 평상시로 좀 돌아왔어요. 당첨자가 평균치 정도로 돌아왔고, 당첨금도 뭐, 예, 쏠쏠하니 뭐 이십억이 좀 넘게끔. 아이, 그 남들 잘 되다는 얘기 하지도 말어. 내가 안 됐으면 뭐 소용없는데 뭐. 어, 우리에겐 로또 천백삼십 회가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어, 여러분들 지난주 당첨 결과 어떻게 되셨는지 댓글이 뭐가 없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도 좀 시원치 않은 결과를 좀 받아들였나 봐요. 잠깐만, 어, 댓글 하나 달렸던데? 삼 등 됐다고 누가 하나 댓글 하나 달았던데? 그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대단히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요즘 힘든 시기에 삼 등 뭐 백삼십 이 정도도 괜찮지. 이제 한방컷은 지금 지난주 오만 원 돼가지고 지금 그걸로 일주일 버티려고 지금 어? 이러고 있는데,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오만 원 이거 당첨이 진짜로 오랜만에 된 것 같아요. 지금 까마득해요. 언제가 됐는지 모르겠어. 이래도 안 돼, 저래도 안 돼, 당연히 안 돼. <laughs> 자, 열받죠? 뭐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, 어? 자, 로또 일 등이라는 것은 진짜로 천운이 따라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거 뭐 로또라는 게 뭐 우리가 노력을 해서 될 건 아닌 것 같아요. 노력해서 됐으면 지금 어? 공부 잘하는 사람이 다 됐나? 봐봐, 이거 모르는 거야 정말.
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댓글 다시는 거 다 일일이 다 보고 있습니다. 어, 따로 이렇게 뭐 답글은 못 드리고 있지만은 편하게 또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셔. 아니, 저란 사람을 잘 모르고, 야, 네가 될 것 같니? 야, 한방 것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로또는 뭐 아무래나 어, 로또 샀돈 모으고 일해서 돈 벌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아니 나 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. 그리고 짬나서 유튜브 하는 거고 짬나서 로또도 사고 그런 거지. 아, 로또만 사가지고 이거 뭐 답 없습니다. 로또에도 뭐 얽매이지 마시고 본인 생활, 자, 본인이 즐길 거 즐기시고 본인이 사회활동 하실 거 하시고 틈틈이 로또를 좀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로또 천백삼십 회입니다. 잠실에 있는 잠실 매점에서는 과연 저 한방컷에게 어떤 번호 줬을까요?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. 하나, 둘, 셋. 카트. 자, 의미 없는 로또 번호 또 한번 볼게요. <laughs> 잠깐만, 이거 바람이 좀 제법 부는데? 아, 좀 이따 이거 로또 용지 찍을 때 이거, 이거 로또 용지 날라가면 이거 난리 난다 진짜. 어? 이십억 버리는 거다 한강에다가. <laughs> 만약에 진짜 그러면 어떻게 할까? 어, 눈 뒤집어질 것 같은데? 그게 만약에 일 등 용지였으면. <laughs> 아시다시피 어, 제 손 안에 있는 용지에는 일 등 번호가 없죠. 예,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어, 최대한 이 안에 있는 번호를 조금 버려야 됩니다. 어, 여러분들 보이려는가 모르겠는데 여기서 남산이 보이긴 하거든요. 남산타워까지. 아까 지금 남산타워가 잘 보였는데 지금 구름이 완전히 다 가렸네. 저쪽은 비 엄청나게 오나 보네. 비가 보이네. 비가 보여. 저기 막 뿌리는 게. 잠깐만, 내가 확대 한번 해드릴까? 이거 카메라에 잡히려나 모르겠네. 아, 지금 저쪽은 지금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혹시 지금 비가 이쪽으로 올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야? 이거 빨리 번호를 봐야겠구만. 이거 씨, 빨리 번호 봐야겠네. 아니 지금 내가 이러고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네. 사면벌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안 나올 것 같은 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알고 보는 거 아니고요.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요. 그냥 꽝번호만 가져다주는 유튜버. 잠실 매점이 지금 살짝 돌았나 보네요. 예, 저한테 어, 저에게 사면번을 주지 않았어요. 아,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정신없이 급하게 보는 바람에 지금 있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모른다. 혹시 모른다 지금. 어? 아, 번호 공개하기 싫어지네 갑자기. <laughs> 이거 왠지 뭔가 좀 나올 것 같기도 하고. 자, 한방컷 이렇게 설레발 떨었죠. 자, 여기 있는 번호 다 제외 쓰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한방컷이 얘기한 번호는 안 나오죠. 근데 요 근래 제가 지금 번호를 언급을 안 하고 있어요. 왠지 좀 부장 탈까봐. 어, 여러분들 더 헷갈릴 것 같고 막 <laughs> 그럴 것 같아가지고. 저는 이제 내일 모레 수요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수요일은 어, 지금 제가 생각해둔 곳이 있어요. 예, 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막 바람이 불든 뭐 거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수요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